2024 부산국제불교박람회가 부산 벡스코 제1전시장 3B홀에서 오는 8월 8일 오후 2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11일까지 나흘간 개최됩니다. 재미있는 불교, 젊은 불교라는 테마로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 가능하며 사전 등록을 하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부산의 풍부한 불교 문화와 선명상을 바탕으로 유명 스님들의 릴레이 법문과 뉴진스님의 공연, 불교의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서울 사무국 02-2231-2013, 부산 사무국 051-797-5114번입니다.